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뉴스는 박서진은 친한 친구에게 이십억 횡령당했다. 박서진은 인심 좋은 이런 행동을 했다. 어떻게 대처했어요? 입니다. 박서진은 친한 친구에게 이십억 원 사기를 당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박서진은 그 친구와 사진을 자주 공개했습니다. 하지만 지금 그 친구 관련 사진이 삭제되었습니다. 박서진은 지난 오일 인스타그램을 통해 친한 친구에게 사기를 당해 많은 재산을 잃었다고 고백했습니다. 박서진은 제 노력으로 일궈온 많은 것들이 제 것이 아닌 것을 알게 됐다 고 절망한 상태로 고백했습니다. 법적 대리인은 박서진의 모든 연예 활동으로 만들어진 매출 원가라고는 박서진이 쓰는 카드에 있는 전부이었다. 다 잃어버렸다 라고 합니다. 박서진은 이로 인해 큰 충격을 받고 완전 잘 해결하기 위해 대화를 시도했지만 현재까지 오랜 기간 답변을 받지 못했다 고 심경을 밝혔습니다. 박서진이 범인이 누군지는 제가 잘 알아서 더 이상 그들을 가족으로 볼 수 없을 것 같다 고 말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은 가수 박서진이 경찰에 신고하기를 망설이는 이유를 궁금했습니다. 이유를 다 설명드리진 못하지만 일단 저는 참아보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 때문에 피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 걱정이기 때문이다 고 설명했습니다. 이를 보면 누리꾼들은 결국 가장 친한 친구에게 배신당한 연예인의 절망과 허탈을 읽고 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